안녕하세요, 덕기자 구독자 여러분. 저는 드라마 펜트하우스에서 도비서 역을 맡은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많이 관심을 보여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같이 이렇게 얘기도 많이 나누시고 공유해주시고 신기하고 낯설기도 하고 정말 감사하고, 저희 감독님, 작가님, 그리고 진짜 고생해주시는 스태프분들, 그리고 같이 출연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고생을 하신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냥 업혀서 간다라는 <laughs> 느낌으로 어, 좀 감사하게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고요. 시즌 쓰리도 조금 더 성장하고 발전된 모습으로 어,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로 저한테는 첫 걸음 같은 작품이기도 하고 인생에 처음 온 기회? 음, 그리고 배우로서 뭔가 투지가 생기는 그런 정말 공부가 많이 되는 작품? 사실 저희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시고요. 이렇게 입이 막 근질근질 하시는 게 보이세요. 막 얘기하고 싶으셔가지고 자랑을 이렇게 <laughs> 하시기도 하시는데, 좋아해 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제 얼굴도 알아봐 주시고 하는 게 정말 많이 보시는구나 라는 게 새삼 느꼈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니까 조금 더 정직하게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저도 그 주변에 지인분이 프로게이머님 닮았다 라는 기사가 나왔다. 그래서 기사를 이제 카톡으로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사를 읽어봤는데 정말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제가 그 게임, 그 게임을 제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저도 그 게임을 한번 해보고 싶다? 막 그분이랑 같이 해보고 싶다? 그분이 방송에서 보여주시는 이미지나 아니면 실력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인상적이고 호감이어서 저도 그 별명이 마음에 듭니다. 어, 페이커님 안녕하세요. <laughs> 어, 주변 분들한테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혹시 저를 알고 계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기회가 되면 감히 제가 게임을 한번 배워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뵙겠습니다. <laughs> 시즌 원에서 이제 투로 넘어가면서 제가 모시고 계시는 천서진 이사장님이나 아니면 주위에 있는 그 인물들에 대한 역사들이 조금 조금씩 점점 점점 깊어지는 걸 보고, 아무래도 시즌 원보다 투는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도비서라는 인물도 천서진 이사장님과의 관계가 사실은 시즌 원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그 전에 있었던 많은 일들이 있었을 거고 구체적으로 상상해 나가면서 작품에 임했던 것 같고요. 그것들이 조금이나마 좀 보여졌었으면 좋았겠다라는 <laughs> 그냥 바람이 있습니다.
처음 뵀었을 때가 진짜 기억이 많이 나는데, 제가 이제 현장에 혼자 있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긴장된 상태로 덩그러니 있었는데 소연 선배님이 멀리서 어, 도현씨! 이러면서 어, 비서님! 이러면서 막 달려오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대사 한번 맞춰볼까요? 리허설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저랑 이렇게 같이 대사를 하시는데 짧게 주고받는 보고하는 정도의 대사였는데 탁 집중하셔가지고 저랑 대사를 이렇게 주고받으시고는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하고 또 가시는 거예요. 저 긴장을 좀 풀어주려고 하시는 게 너무 느껴졌고, 말씀드릴 게 너무 많죠. 배우로서의 몰입도 모든 스태프분들에게 다 가가지고 직접 다 인사도 하시고, 그리고 저도 같이 인사를 드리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잘 모르겠는 거 아니면 어, 이건 조금 얘기를 좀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건 이제 저한테 조용히 이제 와, 오셔갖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어, 저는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천서진과 도비서가 아니라 인간 김도현도 약간 옆에서 이렇게 모셔보고 싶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좀 마음이 편안한 것 같아요. 소연 선배님이랑 같이 촬영을 하게 되면. 주된 어떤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 주연 선배님들께서 이제 사건들에 개입이 되어 있으시지만 뭐 저의 과오로 혹은 이분을 지키려고 하는 것, 보조적인 이런 사-, 개입을 통해서 그 사건들이 완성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제가 당해야 된다면 사정없이 당해야 된다고 <laughs> 생각을 하고, 만류해야 된다면 강하게 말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면 뭔가 사건들이 좀 더 강하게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배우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앉아갖고 이제 연기를 하는 장면이었는데 어, 중간에 이제 감독님이 어, 도현 씨는 장점이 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laughs> 어, 저는 매사가 긍정적이고 음, 좀 밝으려고 노력을 하고 어, 이렇게 사람들과 좀 잘 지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감독님께서 웃으시면서 소개팅하는 건 아니지 않냐. <laughs> 어, 근데 옆에 선배님들이 이제 장점들을 얘기를 하시는데 어, 그게 다 그 연기에 도움되는 장점들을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대답했었어야 되는데 어, 그런 대답들을 해가지고 좀 민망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합격 전화 받고 진짜 좀 놀라서 소리를 좀 질렀던 것 같아요. 맡게 될 역할이 비서다라는 얘기를 듣고 범죄 스릴러, 느와르 장르에 있는 영화나 드라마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찾아봤어요. 그때 이제 제일 제 눈에 탁 들어왔던 게 영화 내부자들에서 조우진 선배님께서 하신 조상무라는 인물이었는데, 스마트해 보이면서도 차갑고 냉철해 보이고 정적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동적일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인물 같아 보였어요. 그래서 저렇게 이미지를 구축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레-, 레퍼런스를 좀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안경을 쓰게 됐고, 그리고 나서 생각을 했던 거는 이제 도대체 천서진이 도비서의 저한테 어떤 인물이길래 굳은 일들을 그렇게 너무나 당연하게 할 수 있을까라는 타당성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이, 이거는 근데 사실 아직 제가 대본으로 확인된 내용이 아니라서 저는 저 나름대로만 상상을 하는 건데, 어떤 회사에 취직을 해서 맡으신 분이 이제 이사, 이사장님이 되신 게 아니고 가족의 연이라든지 아니면 구체적인 뭔가 끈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어, 그런 게 있어야만 이 일들이 다 설명이 되고 가능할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좀 상상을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방송으로 볼 때는 그냥 시청자의 마음인 것 같아요. 시즌 원에서 이렇게 되게 연민이 느껴지는 캐릭터와 시즌 투에서 이렇게 안 돼 보이게 나오는 캐릭터가 이렇게 반전이 되잖아요. 원래는 민설아, 오윤희, 그리고 오윤희의 딸 베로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같이 연기하면서도 아, 이렇게 막 마음이 좀 그랬거든요. 근데 어, 시즌 투에서는 주단태 선배님이 <laughs> 악화되시고 그로 인해서 뭔가 약간 몰락 같은 그림이 그려지고 하는 걸 보고 도비서의 마음인지 시청자의 마음인지 잘 모르겠는데 화면 안으로 들어가고 싶었던 기억이 나요. 화가 나서. 사실 그 생각을 한번 해보기는 해봤는데요. 시즌제다 보니 아무래도 캐릭터들이 이렇게 하시는 배우분들이랑 이렇게 점점 점점 맞아가면서 구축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본을 받았을 때 글자를 보면 그분 목소리가 들려요. 아, 이분들이 이 역할을 하시는 게 정말 찰떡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주어져도 다른 분들이 하셨던 역할은 감히 도전해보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다시 촬영을 할 수 있게 된 기회가 돼도 도비서로 한 번 더 촬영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너무 좋은 기회가 저한테 왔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저는 그런 기회가 생길 수만 있다면 정말 열심히 해보고 싶고, 관객분들을 만나서 호흡할 수 있는 무대에서의 공연도 계속 해 나가고 싶고, 기회가 된다면 다양한 파트에서 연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배우로 성장해 나가고 싶은 생각입니다. 어, 페이커 좋은데? <laughs> 세계 일 위 비서? 아, 그것보다도 진심으로 뭔가를 지키는 사람처럼 이렇게 기억에 났으면 좋겠고요. 배신? 배신할 수도 있나? 그건 잘 모르겠고, 아, 이 사람을 정말 진심으로 아끼고 지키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기억에 남았으면 참 좋겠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 관심사, 어, 저는 당구를 좀 많이 치는 편이에요. 좋아하기도 하고 막 선수분들한테 찾아가가지고 또 배워보고, 제가 좋아하는 건 당구? 당구가 제 <laughs> 요즘 취미인 것 같습니다.
어, 덕기자 구독자 여러분, 어, 펜트하우스가 이제 앞으로 이제 시즌 쓰리까지 이어나갈 텐데요. 그 이후로는 이제 어떤 사건들이 또 벌어지고 어떤 인물들이 파괴되고 또 살아나고 하는지 저도 많이 기대가 되고요. 제가 맡고 있는 도비서라는 인물이 그 마음이 변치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진짜 많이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어, 예쁘게 봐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